오늘의 이야기.
도금 공장에서 폐도금 약품을 싣고 왔는데요. 스크린조에 송급하면 될까요?
네, 그래 주세요.
아, 저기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요?
아, 그러게. 난 머리가 좀 띵한 것 같은데. 아, 왜 이러지?
<laughs> 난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것 같아요.
폐수 처리 업체의 공장 내부에서 청소 작업 중이던 근로자들이 폐도금 약품 송급 과정에서 발생된 시안화수소와 황화수소가 개구부 외기를 타고 공장 내부로 유입됨에 따라 중독되어 사망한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사고가 발생하게 된 원인은 무엇이며 예방 대책에는 무엇이 있는지 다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